건수 그냥 별거 아니야. 야, 얘 너는 나를 너무 잘 알아. 어떻게 나를 그렇게. 야, 병준이가 전화가 왔어.
어떤 병준이?
어, 박병준이.
덩어리? 어.
어, 그래서 나한테 어저께 전화 왔구나. 그래서 야, 홍나가 어디냐? 아, 변호사지. 그러니까 어, 자기 아는 여동생이 있대. 그래서 근데 왜? 그러니까 우리 체육관을 다니는데 싸게 해줄 수 있니? 그래서 내가
그 개새끼는 맨날 싸게.
어, 그래서 내가 아, 누군데? 그러니까 아니, 내 나를 안 돼. 그래서 아, 나를 알 리가 어, 뭐 인터넷에서 봤겠지. 어디서 봤대. 근데 결론은 싸게 해달라.
에휴, 그래서 안 돼.
내 그래서 내가 뭐란 줄 알아?
나한테도 왔었어.
그냥 가격 네가 정하고 편한 대로 해.
조카 데리고 왔더라고, 지네 큰형이랑.
어,
싸게 어쩌고저쩌고 그런 거야. 야, 너 씨발 장사 이런 장사하면 싼 거 그게 어딨어.
야, 싼 거지.
와서 제값 내고 제대로 배우려면 제값 내고 오면 잘 봐주고. 그 내가 글러브 이런 거 하나 안 주겠냐, 조카가 오는데. 알았어, 문식아. 운동은 보내놓고 돈을 안 가져와.
어,
근데 갑자기 전화 왔어. 문식아 미안한데 우리 조카 있냐? 예. 조카가 봤더니 멍이 있어. 관장님 저 들어가겠습니다. 빨리 오래요. 가는 거야. 그 뒤로 안 와. 돈도 안 갖고. 그게 그래. 맨날 툭하면 야 싸게 안 되냐? 조카가 사고 쳐서 그랬다는데 조카 말로 걔 공부도 잘하고 운동도 잘하는데 사고 친 것도 없는데요.
경호네.
왜 그러는 거야 이게?
그러니까 지가 돈이 없는 거야.
아 근데 왜 이렇게 실업률이 좋아?
이게 없어. 나이 먹고도 일을 안 해서.
아니 뭐 그렇다고 굳이 운동을 보내는데 그런 실업률 운동을 그래?
그래 내가 아유 내가 모르는 사이가 아니라 알아. 이게 없어. 힘든 일은 하려고 그러고. 그러니까 내가 듣기로는 삼촌이 돈 나올 일이 있는데 돈이 안 나와서.
뭐야?
난 그냥 잘라버려 그런 애들 다.
돈 나오고 비싸지 뭐.
네.
술자리에서 같이 술 먹어도 그쪽에서는 잘라. 아니, 안 다는데 야 오지마 오지마.
나 또 걸린 거네.
골치 아파.
난 맨날 걸려.
뭘 걸려?
낚시.
그기는 인맥을 그런 식으로만 쓰더라고.
어,
도와주는 건 없고 항상 전화해서 뭐 싸게 안 되냐? 3개월에 10만 원 안 되냐? 뭐 이런 거 이런 거.
아 광준이가 걔 말하는구나?
2만 원 등치 크네.
몰라.
이 동네 사람 걔. 지경호 친구.
야, <laughs> 야 경호랑 친해.
들어가세요.
잘하면 나 내일 나이키 운동화 하나 살 수 있어.
내 친구가 이번에 나이키 온라인 스토어,
한장판.
어,
나이키 온라인 스토어 하면은 그거 뭐지? 응모하는 거야. 수량은 한정적이고 알지 그거 뭔지.
당첨됐어. 어.
그 스캇 조던 6 30만 원이야. 근데 260은 180에 팔리고 지금 나머지 사이즈는 200, 160에 팔리더라고. 근데 걔가 260 당첨된 거야. 팔았어 180에. 30만 원에 사가지고 딱 3일 만에. 요번에 로또 3등 됐거든 우리 아버지.
어, 어, 어.
예전에도 한번 됐잖아 1년 전에. 그때 150만 원 받았어. 요번에 96만 원 받은 거야.
1등만 나올 때 됐는데, 아버님이.
야, 그 하나 틀린 거네요.
근데 로또 예, 그 나이키 근데 그 운동화 당첨되는 게 로또 3등보다 나아.
나,
로또 3등 얼마야?
보통 150인데 요번에 너무 많았다. 로또가 이번 주에 덜 팔렸대. 총 판매량의 5등부터 주고 정해진 값이니까
진짜 삼각대가 하나 있어야 되는데.
그치.
4등 주고 나머지의 몇 프로를 또 이렇게 뭐 n분의 n빵하고 또 몇 프로 n빵하고 n빵해서 1등까지 주고 나머지 이제 기부하는 식이더라고.
어, 어.
야, 로또
우리 아버지 실망해가지고 150 받을 줄 알았는데 96만 원 받았다고.
아, 로또 맞고 싶다.
우리 아버지 1등
3등 된 게 더 안타깝겠다. 하나만 맞추면 되는 건데.
그 두 번째구만.
아,
그러니까 어디서 샀어요?
예. 역삼동에서.
아,
아버님이 강남분이세요.
아.
뭐 강남분이야.
강남분.
송현동 분이다.
5만 원이 최고다 난 진짜 한 번.
다 그래. 어.
그 뒤 위는
내 친구는 옛날에 5등, 3등 돼가지고 오히려 기분 나빠가지고 얘가
내 친구가 2등 한 번 됐지.
틀린 숫자 하나를 다른 숫자 그 수동인데 정해진 숫자를 했었어. 막 찍는 거야. 근데 아, 나 그 숫자 존나 땡겼는데 땡겼는데 하면서 기분 나빠가지고 그냥 한 큐에 술 먹고 끝냈어.
야, 근데 원래 1등 당첨은 자동이 제일 많잖아.
그치. 아, 모든 자동이 제일 많지.
아, 나도 한번 한 달 동안 맨날 맞춰보고 뭐 하고 해서 해봤는데 와, 안 돼.
안 돼.
그럼 말이 안 되는 건데.
근데 저번 주 보면은 봉천동에서 한 놈이 2등이 5개가 된 거야.
어, 어, 어.
1등은 안 됐어 또. 웃긴 새끼잖아.
음, 음.
그게 뭐겠냐? 예지몽을 꾼 거야, 예지몽을.
대박이다.
길몽을 꾸는 게 아니라 로또 1등은 예지몽을 꿔야 돼, 예지몽.
어.
야, 연구 많이 한다 너.
아니, 내 친구도 자는데 꿈이 새카만 거야.
아, 너 맞는 말만 해.
화면이 없어. 음성만 들리는 꿈을 꾼 그런 꿈 있잖아.
어.
그런 꿈을 꾼 거야. 음성만 들리는 꿈을. 반복해서 숫자를 알려주더래. 근데 동시에 애가 울고 마누라가 막 일어나면서 깨우면서 거기에 신경이 확 쏠리면서 전후 세계를 까먹은 거야.
나머지 세 개 기억이 나. 그래가지고 나한테 그 말을 미리 하고서 나 꿈에서 로또 번호 들었어. 근데 나머지 세 개가 기억이 안 나. 존나 짜증나.
응.
근데 이 새끼가 그러면은 세 개를 쓰고 나머지 자동으로 존나 조합해가지고 한 100개 사면은 걸릴 거 아니야. 근데 그 확신도 없는 거야.
그치, 학생 꿈이니까 뭐.
그래서 세 줄을 했는데 확신 있는 번호 세 개가 다 나왔어. 그래서 4등, 4등, 3등 됐어. 아, 4등, 4등, 5등. 세 줄 다 당첨.
음. 야, 진짜 누가 대박을 칠지 모르냐.
근데 매주 맞는 사람이 있는데.
어?
매주 맞긴 하잖아, 1등이.
그게 왜냐면 확률적으로 당연한 거래. 800만 분의 1이잖아. 근데 로또가 800 그 뭐야 몇 게임 팔린다더라? 훨씬 이상 팔리더만. 그러니까 확률을 보면은 1등 나오는 그 맞아. 확률상. 우리가 뭐 말도 안 된다 하잖아. 1등이 씨발 10명씩 나오냐고. 근데 확률상 맞더라고 그게.
처음에 로또 처음 생겼을 때 뭐, 박사들 나와갖고, 벼락 맞는 것보다 힘든 거라고 막 난리치고 그랬잖아.
아니 뭐 근데 800만 장 이상 팔리니까 1600만 장 팔리면은 두 명 나오는 거 맞아. 그 확률대로 나오더라고 1등이.
근데 거기서 또 자동이 있고 수동이 있고.
어떤 확률 게임이니까 뭐. 아, 설리는 왜 죽었냐 근데.
나 아까, 아유, 살리.
야, 설리 보강할 텐데 내일.
자살인 것 같지?
자살?
자살, 자살, 목매대.
너 죽일 이유가 없지 누가.
아,
야 내일 씨발 국과수 부검 우리랑 담당 형사는 설리 싹 뺏겨놓고 그냥.
누가 자살했어요?
설리.
여자예요?
FX 설리.
네.
예?
FX 설리, 설리.
에픽 자살했어요?
왜? 형님 모르셨구나.
아니 조국 사태인데 왜 갑자기 자살하고 난리야.
아이.
나 예지몽 꾸는 법 많이 나왔다. 예지몽 꾸는 법을 훈련해야 돼.
왜 자살했지? 걔 누구랑 사귀지 않았어요?
최자, 최자, 최강자지.
예? 최자, 예. 예.
그래서 제자래? 별명이?
최자.
최자 그 저기 힙합 그 두 명 나오는
네.
별명 참 깨딱해. <laughs>
변명이 아니라 남들이 지어준 거래잖아. 인정해주면서.
그래서 다 최자라고 하고 다니는 거야?
너는 자지가 최강이니까 최자해라. 염따도 염기훈 왕따인가? 그럼 염따 아니야 그거.
축구 선수?
래퍼. 하루에 4억씩 버는 놈. 티 팔아서. 티파니.
야, 진짜 너 보면은 얘는 경찰서에서 일 안 하고 유튜브를 연구하는 것 같아.
야 나는 가자마자 도둑놈 한 놈 잡고 시작해.
어, 그러니까 얘 실적 제일 좋아.
그러고 쉬는 거야.
거기 앉아서?
앉아서야 발로 뛰는 거지.
한 명 잡고
도둑놈을 한 명 잡고 시작해요?
예. 그러면 팀장님이 김 부장 쉬어. 수고했어. 야 하루 종일 열심히 일하면 뭐해. 누가 너 어?
막, 야, 네가 맞아. 맞아. 일의 효율성이 확실히 있어.
요즘에 어떤 도둑놈 잡아요?
뭐 지갑 도둑, 핸드폰 도둑, 뭐 그냥
어떻게 잡아요?
얘가요, 제일 잘 잡아요.
범행 이전을 거꾸로 가요. 왜냐면 사람이 범행 후에는 머리를 쓰기 때문에 교묘하게 그 자리를 뜨지만 범행 전에는 생각 없이 거기까지 가거든요.
예.
그래서 거꾸로 가다 보면은 이 새끼가 어디 가서 뭘 먹을 걸 산 다음에 포인트를 적립해.
예.
그게 제일 쉬워. 그러면은 적립한 포인트 전화번호 나오잖아요. 뭐 나오고 아니면은 거꾸로 가면 PC방에서 나와.
야, 너 천재야. 응,
그럼 CCTV 보면 앉은 자리 나오잖아요. 그 시간에 접속 기록 보면은 그 회원, 요즘 PC방 다 회원제니까 회원가입돼
응.
예.
있어. 예.
잘 잡아요.
그런 식으로 집에 찾아가가지고 똑똑똑똑 부동산입니다.
아, 그래요?
사실은 경찰입니다.
어, 그렇구나. 혼자 가요?
아, 동생 하나 데리고 가죠.
아,
저는 다음 근무 때 잡으러 하나 저축해놓고 퇴근해요.
다음, 아, 잡을러?
예, 그래서 아침에 잡아.
그리고 쉬어.
쉬는 거죠. 보통 아침에 잡고 끝내.
아,
얘는 경찰에 실적제로 바꿔야 돼. 한 명 잡을 때마다 100만 원.
아, 그러면 하루에 한 3명도 잡겠는데요?
아니 미국은 그거 있거든. 딴 건 없고 교통 단속을 하면은 범칙금을 이렇게 범칙금도 세잖아.
어, 어,
걔가 납부한 범칙금 10%를 그 단속 경찰이 하나 줘.
어. 그렇게 해야 돼.
아, 그럼 더 열심히 하겠다.
아, 됐어요. 벌써 빌딩 세웠다 빌딩 세워도 있죠.
그럼. 너 벌써 63 네가 샀다, 진짜.
그 때 얼마인지 알아?
혹시 형사 중에 홍광표 씨라고 있어요?
모르겠어요. 있나? 난 도대체 형사라는 그 형사의 정의가 뭔지
왜요?
아니, 아니.
모르겠어. 그 다 형사야.
예전에 한 20년 전에 친했던 형님인데
그럼 내가 얘기했잖아. 다 형사인 줄 알고 있다고.
예.
형사하고 있다 그래서 물어보는 거예요.
형사의 정의를 모르겠어.
그럼 경찰서에 있으면 다 형사인 줄 알잖아요, 사람들.
아, 그건 아니잖아요.
예, 형사가 거기에 20% 정도밖에 안 된다는데, 20,
예.
내가 봤을 때 경찰이 9만 명인데 그중에 형사가 몇 명일까?
30%.
내가 봤을 때는 한 2천 명?
음.
전국에 2천 명?
진짜 형사도 진짜 레벨 매겨가지고 등급 저 A급 딱 해가지고 어?
근데 뭐 부르기가 명칭이 좀 애매해. 그러니까 가면 그냥 형사님 그냥 이러지. 경찰님은 좀 그렇고. <laughs>
맛있겠다.
경관님이라고 하죠.
어. 그러니까 그냥 가면 그냥 형사님 다 그냥 다 형사라고 형사님.